이별 후 시간이라는 주제로 좀 내용들로 좀 소통을 해볼까 해요. 이 방에 계신 분들 중에 지금 이별하시는 분들이 계시죠? 그리고 이별을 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겁니다. 이별해본 사람이라면 그 마음을 너무나 잘 알 거예요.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떠났으면 더더욱 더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별 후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 우리가 이별을 해본 사람들이라면 알 거예요. 참 신기한 건 뭐냐면 시간이 굉장히 느리게 간다라는 거예요. 공감하십니까? 빨리 가는 사람들은 못 본 것 같아. 이별을 하게 되면 시간은 똑같이 주어지는데 그 시간이 굉장히 더디게 갑니다. 특별히 시간들을 갖자라고 말하면 그 시간을 기다리는 입장에서는 하루가 1년처럼 굉장히 길어요. 그리고 마음이 막 오르락 내리락 하죠. 시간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요. 이별 후 재회를 원하는 사람의 시간, 또 이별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시간을 좀 나눠서 생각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. 특별히 이별을 하고 이별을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의 시간은 저는 이 시간의 의미를 어디다가 둬야 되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래도 이 사람과 사랑을 해왔던 시간들에 맞는 아파하는 시간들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. 아파해야 되는 시간. 이건 뭐냐? 그래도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떠났으니까 슬퍼할 수 있는 시간들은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슬퍼하고 아파하고 그러니까 이것들을 좀 당연하게 받아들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떻게 사랑했던 사람을 100일 넘게 200일, 300일 만났는데 떠났는데 3일 만에 괜찮아져. 이게 정말 사랑이었을까라고 저는 묻고 싶어요. 그러니까 당연히 아파야죠. 힘들어야죠. 그래서 이 시간이 되게 굉장히 길 거예요. 하지만 충분히 아파하면서 이 시간을 이 사람이 나를 왜 떠났지? 그리고 우리는 왜 끝났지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보내는 시간들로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이별을 준비하는 사람의 시간을 대하는 태도였으면 좋겠고, 또 재회를 원하는 사람의 시간은 뭐냐면 똑같죠. 아마 이 재회를 원하는 사람의 시간이 제일 늦게 갈 거예요. 하루가 1년 같을 거예요. 아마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겁니다. 시간이 그렇게 안 가요. 특별히 새벽 시간에는 시간이 더 안 가지. 근데 미안한 건 이 사람, 이별을 말한 사람은 그나마 시간 안에서 자유롭게 생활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재회를 원하는 사람은 시간이 굉장히 멈춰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 갇힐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뭘 하셔야 되냐? 첫 번째, 이 사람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멀리 떨어져서 지금 나한테 이 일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해서부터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두 번째는 이 시간 안에서 내가 어떻게 성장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세 번째, 이 시간들의 기준을 내가 정하시면 안 됩니다. 내가 정해서 내가 원하는 내 타이밍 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실 필요성이 있어요. 그래서 시간을 좀 활용하는 게 다릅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있죠. 이별을 했거나 재회를 원하거나 이 시간이 느리게 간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는 이제 선택해야 돼요. 이 시간들 안에서 과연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지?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 여러분들이 이별하고 힘들어하는 이 시간들, 이별하고 재회를 원하는 이 시간들에 여러분들은 과연 무엇을 하냐라는 거예요. 방 안에서만 계속 울기만 하지 말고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 이 시간 안에 그리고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우리의 몫이에요. 이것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마크최였습니다.